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진성적혈구증가증이라는 질환에 사용할 수 있는 로페그인터페론이라는 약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성적혈구증가증, 우리가 적혈구, 즉 혈색소 또는 헤모글로빈 레벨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적혈구가 너무 많다 이거죠. 이게 많아지는 이유는 결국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적혈구를 너무 많이 만드는 문제가 생긴 건데, 이 적혈구가 늘어날 수 있는 제일 흔한 게 예를 들면 담배를 피우시는 분이나 심장이 폐 기능이 안 좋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 몸에서 적혈구가 꼭 필요해서 많이 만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진성적혈구증가증이라는 병은 골수증식성 질환이라는 그런 질환의 하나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피를 만드는 과정에서 그 피를 만드는 과정을 조절하는 유전자의 문제가 생기면서 적당한 만큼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만드는 걸 중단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만드는 병입니다. 그래서 제 그 동영상에 보면은 적혈구 증가증에 대한 소개도 해드렸고 또 진성적혈구 증가증에 대한 동영상도 있으니 궁금하시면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렇게 적혈구가 너무 많이 늘어나서 보통 헤모글로빈 수치를 보통 한 십팔, 십구 뭐 이 정도로, 또는 이제 헤마토크릿이라는 걸로 저희가 기준으로 하기도 하는데, 헤마토크릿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 늘어나게 되면은 국물에 비해서 건더기가 너무 많다 이거죠. 쉽게 얘기해 피가 흘러가야 되는데 흘러가는 과정에서 너무 점성도가 높아지면서 끈적거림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작은 혈관, 아주 미세한 혈관 수준에서는 혈액이 정상적으로 흘러가지 못하고 자꾸 정체되는 일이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서 생기게 되는 문제점은 이 혈액이 정체되는 부분에서 혈전, 즉 피떡이 생겨서 혈관을 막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진성적혈구 증가증이 있는 분들에서 특히 당뇨, 혈압 이런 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는 이러한 혈전이 생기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뇌혈관 질환, 심장혈관 질환들이 다른 분들에 비해서 더 빈번하게 됩니다. 이러한 혈전이 하나가 문제가 되고, 두 번째는 골수증식성 질환이라는 것 자체가 유전자의 이상이 생기면서 골수를 너무 많이 만들기 때문에 많이 만들다 보면 그만큼 오류가 생기기 쉽죠. 그래서 오류가 생기는, 즉 불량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의 확률도 높아지면서 이러한 환자들이 일부 이제 매년 약 오 퍼센트 정도씩은 급성백혈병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진성적혈구 증가증과 같은 골수증식성 질환은 크게 두 가지 문제. 첫 번째는 혈전이 생기는 문제, 두 번째는 이 질환이 나중에 급성백혈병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질환으로 진단이 되면은 제 치료의 목표는 높은 수치를 어떻게든 낮춰주는 게 목표고, 한편으로는 혈전이 생기지 않게 피를 잘 굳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 이제 저위험군이라고 해서 젊은 분이면서 과거에 혈전 질환이 없었던 분들의 경우는 피를 정기적으로 뽑는 치료, 사혈에다가 피를 맑게 해주는 치료, 아스피린 정도로 이제 충분합니다. 물론 이 사혈 과정이 번거롭기 때문에 많은 의사 선생님들은 사혈 대신에 앞으로 말씀드릴 이 하이드록시유리아라는 약을 쓰기도 합니다. 고위험군, 육십 세 이상, 즉 나이가 많아서 혈관 질환이 오실 확률이 높을 분들이나 아니면 젊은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과거에 혈전증이 있으셨던 분들의 경우는 어떻게든 이것을 적극적으로 수치를 낮춰줘야 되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진 적혈구를 깨트리는 이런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게 하이드록시유리아하고 아나그렐라이드라는 두 가지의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치료를 우리가 함으로써 수치를 낮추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러한 치료를 했을 때 이 치료가 잘 듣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치료 약효가 듣는 경우가 약 사십 퍼센트, 나머지 육십 퍼센트의 환자들은 잘 듣지 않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이런 환자들에 대해서 뭔가 다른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야 되는데, 현재까지 우리가 그런 약이 마땅치 않았던 상황에서 이제 새로운 약이 등장하게 됐죠. 그 약이 로페그인터페론이라는 약입니다. 인터페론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암 치료를 할 수 있는 꿈의 신약이라고 해서 개발됐던 약인데, 이 인터페론이 그냥 투여하면은 굉장히 부작용이 많습니다. 환자가 열도 나고 굉장히 힘들고 시-, 심한 경우에는 정신병 같은 질환도 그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특수한 방법으로 가공을 해서 부작용을 줄이고 투여하기 간편하게 만든 그러한 형태의 인터페론인데요. 이 인터페론을 주입하게 되면은 특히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조혈모세포를 직접적으로 공격을 해서 면역적으로 이러한 조혈모세포를 억제하는 기능을 발휘하게 돼서 이 적혈구 증가증을 치료하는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과거에 우리가 사용했던 하이드록시유리아라는 약 대비 이러한 억제 효과에 의해서 실제로 혈액 검사가 좋아지는 비율, 즉 관해가 오는 비율이 하이드록시유리아가 육십이 퍼-, 오십이 퍼센트였다면 이 로페그인터페론은 칠십이 퍼센트까지 의미 있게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약을 일 차 약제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약 가격이 워낙 고가이기도 하고 하이드록시유리아라는 약을 쓰다가 안 드는 경우에만 우리가 승인을 받아서 쓰고 있는데, 현재까지 투여할 수 있는 우리 비용, 이 방법이나 비용을 보시면 이 환자분들이 이 주마다 한 번씩 오셔서 피하 주사, 인슐린 주사를 맞듯이 주사를 맞게 되고요. 처음에는 백 마이크로그램이라는 용량으로 시작을 했다가 오십 마이크로씩 점점 늘려서 오백 마이크로그램까지 올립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잘 견디고 피검사 결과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면은 그 다음에는 사 주 간격으로 맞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하이드록시유리아라는 약에 대해서 실패했을 경우만 현재 사용할 수가 있는데, 불행히도 아직 보험급여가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투여하는데 사백만 원, 한 달이면은 거의 팔백만 원의 비용이 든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회사 측에서는 한 용량을 투여를 할 때 나머지 하나 용량은 예, 돌려드리는 환급 정책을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비용이 조금 줄어들 수는 있는데 장차 앞으로 건강보험 급여가 되는 쪽으로 이제 변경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아, 진성적혈구 증가증이라는 병은 골수증식성 질환이고 대표적으로 혈색소, 헤모글로빈, 헤마토크릿이 올라가는 병입니다. 이 병을 만약에 그냥 놔두게 되면은 제일 큰 문제가 혈전이 잘 생기고, 그 다음에 이 나중에 이러한 골수가 많이 늘어나는 그런 현상에 의해서 백혈병으로 진행되는 확률이 생기는데, 그래서 저위험군의 경우는 피를 뽑는 사혈 치료와 피를 맑게 해주는 아스피린 치료로 충분하고, 고위험군은 직접적으로 적혈구를 깨트리는 하이드록시유리아나 아나그렐라이드라는 약을 씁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료가 이제 사십 퍼센트 환자들만 반응을 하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잘 듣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하이드록시유리아에 실패한 경우에는 로페그인터페론이라는 약을 쓸 수 있고, 국내에서는 이게 배땡땡땡땡이라는 약 이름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이 작용하는 것은 직접 조혈모세포, 특히 돌연변이가 있는 조혈모세포를 억제해서 적혈구의 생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기존의 하이드록시유리아에 비해서 조금 더 효과가 좋다는 것이 입증이 돼 있는데, 현재까지는 비용 문제 때문에 일 차 약제로는 사용하지 못하고 이런 하이드록시유리아에 잘 듣지 않는 환자들에 대해서만 투여하는 것이 허락이 돼 있고, 투여 용량은 이 주마다 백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 올려서 오백까지 늘리게 되고, 어, 안정된 상태가 되면 그 다음엔 사 주에 한 번 투여하는 걸로 바꿀 수 있는데, 현재까지 가장 걸림돌은 이 비용 문제가 굉장히 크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